할배?
칠구요.
오, 이거 조합 좋은데?
맵 창문 맵이고 저희 뭐뭐 있었죠? <laughs> 죄송합니다. 일단
할배 칠구 사구 구육.
할배님 직진하시면 엘베에이 나오긴 한데 체포 가시려면 가셔도 되고.
음, 불사 점가는 것도 나쁘지 않긴 한데. 뭐야? 테슬라 소리 어디서 난 거야? 뭐야?
핵방? 하나 잠가놨어요.
먹었어요.
이거 사무실 잠가놨는데 오실 수 있...
구형님 문 부수면 안 돼! 구형님 문 부수지 마요. 이 킬로 눌러!
구, 구일사, 구일사 사십 명, 구일사 사십 명.
어... 이거 문을 다 부셔버리면...
뭘 좋아하는 거야?
구일사 사십 명.
What?
어, 문이, 문을 막 부시는데?
아니, 구름님 문 다 부시는데? 아니, 이러시면 저, 제가 뭐 못해드리는데.
아니, 구형님 문 부수면 안 된다니까. <laughs>
일단 오케이.
구형님 이 키 눌러가지고 그냥 문 열고 다녀주세요.
구육님 마이크 돼요?
아, 마이크 쓰신 적은 없는 것 같은데?
구육이, 구육님 마이크 안 된다는데요? 구육님 체크포인트 지켜요, 체크포인트.
에스씨피 채팅 같은 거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하,
일단 저 이 티어 찍었으니까 내려갈게요.
<laughs> 아, 이거 칠구 오열한다, 근데.
아, 괜, 괜찮아요. 주문가님들이지.
저희 다 죽으면
아,
이거 엘베
칠구도 빠이빠이인데.
빡빡이는 죽어도 된다, 이런 거죠?
A에, 엘베 A에 죄수 하나 대기 타고 있거든요?
어허.
아이고.
네. 그, 숨어있는 곳에 대기 타는 중.
오케이, 오케이.
오시면 제가 이거 문은 잠가드릴 수 있어요.
아, 근데 이거 불카 많을 것 같은데? 구일사 사십 명 있었는데, 진짜 리얼로다가.
아, 잠깐만. 할배방 지켜야 되나? 할배?
진짜, <laughs> 거- 관전하는데 우르르 들어갔다니까요?
네, 그쪽, 그쪽.
여기, 여기, 여기.
둘이나 있었네?
아, 잡아요. 아, 뒤에, 어, 나이스.
어, 뒤에. 나이스.
아, 할배 못 지어야 돼, 이거. 너무 애매하다.
이거 구일사에 아직 있어요. 구일사에 아직 있어. 그리고 가드가 학살한 것 같아요.
그냥,
오, 너무, 오, 너무 좋다.
불사 많아 아빠. 땅콩빵 있는 쪽.
땅콩방에 가드 있고. 구일사 나왔.
이거 공일이 쪽에 다 있어요. 공일이 쪽.
얘 에어락지나 아, 아닌데.
그-
얘 지알방이에요, 지알방.
어. 다시 뒤로 돌아갔거든요. 저, 저기 길 없, 막힌 길인데 어, 길이 복잡한데 그쪽 좀비님 오신 쪽으로 오시면 되는데.
어, 여기 있다. 과학자.
구령님 있는 쪽.
피티방, 피티방. 오, 피티방 위에서 오, 뭐 과학자 세 마리.
공일이 공일이의 죄수들.
세 마리? 세 명. 구, 구육님, 구육님 이쪽으로, 구육님 뒤로, 구육님 뒤로. 뒤로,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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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구일사에
어, 여기 무기고인데?
쭉 가봐요, 쭉 가봐요. 일로 와가, 일로 쭉 가, 쭉 가, 쭉 가.
얘도 아닌 것 같은데? 엘베비.
과학자님 안녕. 과학자님 안녕하세요. 좀비예요.
화장실 지나서 같은데, 아빠?
화장실 지나시면 안 돼요. A 쪽으로 돌아와 보실래요?
아니래, 아빠. 이쪽인가 보다, 그러면.
뭐야, 카드 하나 발견. 고위험군이지만 추경 못 챙겼죠.
아, 이쪽이다, 아빠.
댕댕이방 뭐야, 댕댕이방 쪽에.
제가 문 열어드린 곳, 오케이. 그 공일이에 두 명 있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제가 문 열어드릴게요.
엘베 B?
와,
B에 내려갔으면 카드.
이거 이거 브이티방, 브이티방 과, 과학자.
오케이.
네.
할배 일단은
잠갔어요, 뒤에.
할배방에서 이따가
탱탱볼.
두 대,
활동할게요.
어, 죄송.
세 대,
어?
한 대만 더?
네. 화장실 쪽 사거리. 쪽으로 갔다.
이런 이런 동료가 죽어버렸군.
무기고 쪽, 무기고 쪽으로 갔는데?
무기고 어디요?
무기고? 오케이.
이쪽 아닌가?
Where is 무기고?
아, 공일이방 앞에 과학자 한 명.
어, 전력 없어서 아직 못 열어드리는데?
오케이 오케이.
총 챙겼어요.
아, 무서워. 에이, 좀비 무서워.
됐어 이제. 어. 이런 동료가 더 늘어나 버렸군.
할배 지금 체포했거든요. 엠티에프들 좀 저지하고 있어볼게요.
기계급 하나 과학자 둘인데
진짜 위험하면 빼면 되니까.
아, 땅콩이 하나, 과학자 하나는, 아, 땅콩이라니 죄수 하나, 과학자 하나 땅콩이 방에 있어요.
좀비님.
그 핵방 지나서 오시면 돼요.
여기 과학자 있음. 총든 과학자.
오케이. 올라갈게요, 우선 좀비.
저 삼 티어 찍었고 저도 올라갈게요.
여기 안에. 무기고 안에. 무기고 안에 총든 과학자.
이쪽 엘베비, 엘베 번.
좀비님 일로 와봐. 저, 저, 저쪽 한 명 뛰어가는 뛰어가는 좀비 어디 갔어?
피티방에 죄수랑 과학자.
왜요, 왜, 왜, 왜?
일로 와봐, 일로 와봐.
피티방, 피티방.
여기 여기 여기. 여기 과학자 하나 있어.
폭 조심, 앞에 폭 있어요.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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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 나 근데 피 별로 없는데?
님들아, 피티방에 과학자랑 죄수 하나.
와, 피 반이야. 존나 아프네.
브이티방 쪽 오시면 돼. 외길이에요. 존내 아픔. 어어.
엘베비로 한 명 누구 올라갔어요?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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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수류탄 갔다.
여기 죄수 있다.
수류탄 간다.
수류탄 깠어요, 앞에.
수류탄 간다.
봐줘 봐줘.
할배 이제 안 돼요. 빨리 와줘야 돼요.
저 이제 사무실에 잠궈드릴 수 있는 문이 없어요.
제주 아이티로 들어간다.
아야야야야야야야, 좀비 죽어요. 어휴, 어휴, 어휴.
제가 이제 잠궈드릴 수 있는 문이 없어서.
괜찮. 저희 연구에 있는 거니? 쓸모없어, 쓸모없어.
D계급 다 죽었고 과학자 하나 남았거든요?
괜찮아, 그럼 여기 무기고에 있는 건데?
과학자, 무기고 제가 열어드릴게요.
저 구육이 데려와야 돼. 어, 사구님 여기 있구나. 사구님 일로 와요.
무기고 열어드릴게요. 가드랑 같이 있어요.
잠시만요.
가자.
저 무기고가 어디지?
아, 얘 왜 이렇게 세?
도대체?
야, 나 아빠 데려왔다.
화력이 좀 세네.
안 열게요.
야, 나 아빠 데려왔다.
섬광 하나 더 있어요, 일단.
아마 폭도 있을걸요?
천천히 해도 될 것 같아요.
네, 폭도 세 개 있을 거예요.
하나, 폭 하나 던졌어요. 폭 하나 던졌어요. 사구님 빼, 사구님 빼, 사구님 빼. 오.
잡아. 죽여버려. 안 죽어 왜? 안 돼.
이거 할배 물리형이 당하게 생겼는데? 근데?
과학자 다, 다 죽었으니까 다 올라가시면 돼요.
어, 오 분 정도 남았네.
좀비 진짜. 좀비 개쓰레기다.
엠티에프 여덟 명 남았어요.
아빠 이 판 이기면은 닌텐도 스위치 사주는 거지?
한 명 먹고.
아니, 내 최선이 너였어, 임마.
어?
엘베비 내려놓을 테니까 아무 데나 가시면 돼요.
Where is
아우 느려, 아우 느려.
Why so serious?
네, 여섯 명.
지금 엠티에프 다 체포했다가 묶어놨거든요. 지금 묶고 있거든요.
근데 그 체포 쪽 문 다 부셔져 있어서.
뭔가 올라온다.
아니, 괜찮아요.
H, 아.
할배, 할배는 그런 거 필요 없어.
아니, 칠구가 필요함.
단단해가지고. 에,
네, 저는 문이 필요하긴 한데.
창이네.
뭐야?
<laughs>
아, 맞, 충분히 필요하지. 지금 엠티에프들 체코 올 거 엄두 못 내고 있거든요.
와,
그러니까
저 밥 먹어도 되나요 지금?
야, 돌아야 될 것 같은데.
문이 다 없어.
풀어야 할 것 같습니다.
오케이, 밥 먹어도 된다고요?
오케이.
감사합니다.
어, 왼쪽, 왼쪽,
밥
아, 좀비님
왼쪽, 왼쪽 있네.
먹는다고요?
막 가지 마요.
게이트 쪽.
한번 푸시하죠, 이거 실군님.
백번.
피 잠가봐요. 푸시할게요, 이거.
푸시, 푸시하게요?
맛있게 드세요.
예, 여섯 명 남았잖아요, 이거. 푸시해야지.
들어갑니다.
푸시해야 돼, 푸시해야 돼.
여섯 명, 여섯 명인데 푸시할 만하죠, 이거.
게이트 B 일단
아니, 근데 이거 왜 문이 다
직진, 직진.
닫아놨어요.
부서져 있는겨?
오케이. 근데 게이트 B가 어디죠, 실군님?
이거 구우기가 개빡쳐가지고 못 부셨어.
여기요. 직진, 직진, 직진.
네.
오, 이거 뭐야?
쭉 직진해요.
세 명 다 있다.
여기 다 있다!
여기 문 깔려있음.
오, 잡아.
하우스 아직 안 왔어요.
버스 왔어요? 뭐야?
오케이, 구육이. 감전했고.
문트롤? <laughs> 아이, 구형님 잡았대 분들 왜 푸시냐고요?
여기 하나 있고.
네 명.
사령관 잡았어요?
세 명 남았어요?
에이.
지상, 지상.
지상 가볼게요, 이거.
지상, 갈게요.
지상 빨리 스캔합시다.
가봅시다.
확인 좀 해주세요.
밥, 밥 먹어야 돼. 밥 먹어야 돼. 빨리 끝내.
어, 저도 줘요. 저녁 반찬 뭐예요?
저녁밥 계란볶음밥인데요.
오, 밥도둑. 어, 뭐야? 원래?
어디 계신 거지?
아, 찾았다, 찾았다. 일로와, 임마.
두 명 다 있어요?
오.
한 명 남았다.
어, 어, 한 명?
이거 좀비 만든 다음에 위치 팔면 될 것 같아.
쉘터.
지원인데?
쉘터요?
레일건방, 레일건방.
일건방이에요? 오케이, 오케이.
이거, 아이고.
시원님 가서 미리 찾아.
오, 생긴 거 봐.
오케이. 레일건방? 테슬라 쪽으로 가셨네.
됐어요.
어, 뭐야, 카오손 같은데? 아닌가?
하우스 열 명?
오케이.
나이스.
천천히 합시다. 이거 엔티에프 잡고 끝내죠.
하우스 와봤자 뭐.
레일건은 안 팔렸어요.
아니에요. 님 저녁밥 먹어야 되잖아요. 빨리 끝내야죠.
에, 아유, 천천히 해요. 저 저녁밥 지금 알아서 먹을 거예요.
천천히 합시다, 여러분.
근데 먹기 전에 설거지해야 어차피. 시간 걸려.
아, 오케이.
다 죽여요, 다 죽여.
레일건 방이요?
칠구님 근데 추격 중이라 하지 않았나? 어디 있어요?
레일건방에 없어요. 안에 있다.
아유, 여전히 무능하시네요.
레일건방 안에.
있는데?
아유, 있는데?
레일건방 안에.
아, 개무능하네, 이거.
있었네.
아유, 개무능하네요.
죄송해요.
<laughs> 개문, 말넘심이잖아요, 그거.
아니, 있는지 몰랐어요.
잠깐만요. 이거 할배방에서 탈출할 수도 있거든요.
어, 문 열어, 문 열어줘?
배가 고파서 예민해졌네요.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할배방 좀 봐줘요.
이, 이리 와. Open the door.
할배방은 정전이 되네.
당연히 되죠, 당연히.
포부야, open up.
아유, 씨.
아니, 버그 때문에 안 되는 줄 알았어요.
이거 패치 후에 지금 버그가 아니라 정전 한 곳만 돼요, 지금.
<laughs>
아, 오케이.
예. 그렇게 바뀐 거예요, 그냥.
한 명 지금 뻐기고 있는 것 같은데?
맞아요, 맞아요.
네, 이거 문 열어줘요.
할배방, 할배 주머니에서.
할배랑 가면 돼요, 할배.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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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쟤 뭐야, 쟤 뭐야.
지지, 수고하셨습니다.
우린 에스씨를 죽일 거야.
다 죽여!
지지, 지지.
죽어라, 좀비. 다 죽여.
구육만은.